저번 영상에서 인공지능에게 애니 추천을 받아봤었죠? 그런데 추천받은 목록들이 그렇게 유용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자기 취향에 맞는 추천 목록을 주는 인공지능을 소개해 볼게요. 이번에 사용하는 인공지능은 애니메이션 추천 실력이 저번 영상의 인공지능과는 비교도 못할 정도로 애니메이션 전문가입니다. 그러면 바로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웹사이트인데 이 웹사이트는 영어만 사용합니다. 그래서 애니 제목을 영어로 검색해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웹사이트에서 추천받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마이 애니메 리스트 혹은 애니리스트의 닉네임을 검색하면 해당 계정의 애니 평점을 이용해 애니 추천을 해줍니다. 다른 방법은 내가 직접 애니 몇 개를 이 웹사이트에서 입력을 하는 방법입니다. 바로 마이 애니메 리스트를 이용해서 애니 추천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닉네임을 입력하면 제 계정의 평점을 보고 추천 목록을 작성해줍니다. 애니 제목, 장르, 간단한 설명이 나옵니다. 오브이에이나 극장판 등을 추천받을지 말지를 설정할 수 있고, 어드밴스드 옵션에서 보면 인기순 정렬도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웹사이트에서 직접 애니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애니를 검색할 수 있게 나오는데, 여기에 최소 네 개의 애니를 넣어주면은 추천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직접 입력하는 경우에는 매번 다시 목록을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많은 애니 목록을 입력할 거면 마이 애니메 리스트를 가입하는 게 효율적입니다. 그러면 이제 마이 애니메 리스트에 애니메이션 평점을 등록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마이 애니메 리스트에 들어가서 회원가입부터 해줍니다. 회원가입을 끝냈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애니를 넣어주기 시작할 건데, 우선 저 검색창에 애니 이름을 영어로 적습니다. 아니면 일본어로 적어줘도 상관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목록이 나왔으면 Add를 누른 뒤 Select를 눌러서 자신이 원하는 평점을 입력합니다. 그 뒤 해당 애니메이션을 다 봤다면 컴플리트, 보다가 말았다면 Dropped로 설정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자신이 지금까지 봤던 애니들을 최대한 많이 평가합니다. 그래야 봤던 거 추천받는 일이 적어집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백오십 개 가까이 넣었는데 깜빡하고 평점을 안 준 얘들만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완벽하게 처음 보는 애니들만 추천을 받고 싶다면 최대한 많이 넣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 넣어줬으면 다시 아까 웹사이트로 돌아가서 자신의 닉네임을 검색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애니 추천을 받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애니 추천을 기가 막히게 해주는 인공지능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예전에 라프텔에서도 자신이 평가했던 목록을 기반으로 애니 추천을 해줬었는데 어느 순간 그게 사라져서 상당히 아쉬웠었는데 이 인공지능을 이용하면 비슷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이걸로 마치고 앞으로도 이런 서브컬처 잡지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